근데 주거자금을 부모님이 대주지 않는 이상 엠지들이 어떻게 부담을 해요?
음.
지금 이 전셋값에, 이 집값에, 이렇게 치솟아 있는 물가에 감당할 수가 없는 거니까.
음. 음.
근데 요새 젊은 세대들은 연예인들도 그렇게 이혼 많이 하죠. 뭐 미드 같은 거 보면은 뭐 다섯 번씩 결혼도 하죠.
음. 예.
그러니까 사실 그런 이혼이라는 거에 대한 두려움? 이런 부분이 상당히 없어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박희현 변호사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혼 가사 특화로펌 법무법인 재헌에서 일하고 있는 박희현 변호사입니다.
이혼 전문으로 하시는 거네요, 그러면? 오, 예.
네, 저는 아예 처음 초년차부터 이혼 전문으로 계속 일을 했어요.
예. 아, 이제 이 영상이 나갈 때쯤이 지금 설날쯤일 거예요.
네.
그때쯤이면은 이쪽도 성수기입니까, 그러면?
아, 그렇죠. 이게 <laughs> 명절에 끼면 아무래도 이제 가정 내에 자꾸 불화가 생기더라고요. <laughs>
꼭, 꼭 보면 이제 설도 있고 추석도 있는데 두 명절 중에 어디가 더 성수기예요?
네. 비등비등해요.
아, 비등비등해요?
네, 이게 추석이나 설 같은 때는 가족들이 모이잖아요.
예. 네.
가족들이 모이면 그렇게 가족회의가 시작이 돼요. 그럼 거기서 어떤 일이 이제 결단이 되는 거죠. 근데 결단된 채로 그 다음에 딱 끝나면은 물밀듯이 네, 찾아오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명절에서 뭔가 그 터트릴 만한 어떤 멘트들이 있었으니까 이제 이렇게 갈등이 됐잖아요.
네, 맞아요.
주로 어떤 멘트들이 많아요? 예.
이게 고부 갈등이 여전히 제일 많고요.
아.
이게 이제 뭐 세대가 변해서 안 그런다고 하더라도 대부분 이제 명절엔 시댁을 가서 지내잖아요.
음. 음.
그럼 거기서부터 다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이제 시어머니가 이제 며느리를 못마땅해 하는 그런 모습들이라거나, 그랬을 때 이제 남편이 나를 방어해주지 않는 그런 상황이라거나, 아니면 이제 친정에 가고 싶은데 친정에 가자는 얘기를 안 하고 버티고 있는 남편이라거나, 그러니까 정말 많은 일이 일어나고, 근데 이게 사실 근데 여자분들한테만 일어나는 건 아닌 것 같은 게, 남편분들은 또 그렇게 명절에 가시면 그렇게 또 사위들끼리 비교를 하시고, 네, 네, 사위들끼리 비교를 하고, 뭐 친구네 사위랑도 비교를 하고, 어, 막 진짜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대요.
아. 음. 음. 아. 아, 사위들끼리도 비교를 해요? 어. 와.
사위분한테 그 뭐 어느 정도를 벌고 있냐, 뭐 이런 거를 물어보시기도 하고, 너희 집 장만은 언제까지 될 수 있을 것 같냐, 이렇게 단도직입적, 누구네는 집을 샀다더라.
예. 아.
그러니까 이런 그 참을 수 없는 그런 사건들이 그 안에서 계속 일어나니까 그게 서로 부부간에 다툼이 되고, 아, 이걸 밝히기로 해가지고 좀 이제 이혼을 결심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아. 어. 아니면 이런 경우도 있나요? 명절에 안 가서.
아예 안 가시는 분도 계세요.
예, 근데 합의되지 않은 상태로 안 가는 거예요.
네, 그쵸.
예.
그러니까 보통 싸우잖아요.
예. 예.
부부싸움이 그러니까 타이밍이 중요한데, 명절 전에 싸우면 이제 그러면 한쪽이 난 안 갈래 이렇게 하게 되는 거죠. 그랬으면 이제 내려가면 누구는 며느리는 왜 안 왔니?
아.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고, 그 어떤 분은 저는 그런 분도 봤어요.
아.
이 며느리신데 나는 그렇게 여자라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시댁 내려가서 전 부치고 이런 거 하고 싶지 않다라고 처음부터 딱 선을 그으시고 한 번 딱 가시고 나서 그 다음부터 몇 년째 그냥 발길을 끊으셨대요.
음. 음. 음.
근데 뭐 특별한 사건이 있었던 것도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내가 며느리로 그 집에 갔을 때의 그 분위기라는 게 있거든요.
예. 예.
네, 그 며느리의 대접이라고 하는 그 분위기가 너무 싫은 거죠.
음.
그래서 그 이후로는 절대 안 가시고 이제 남편분은 너무 과하지 않냐.
아.
우리 엄마가 뭐라고 한 것도 하나도 없는데 뭐 이렇게.
아. 보통 사위가 오면 장인장모님 그때 어, 여기 앉게라고 시작을 해주잖아요.
네. 네.
우선 앉을 자리를 안내를 해줘요.
맞아요.
근데 며느리가 왔을 때 앉을 자리 안내해주는 분 제가 기억이 안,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며느리는 이제 집에 오면 바로 복도를 지나서 주방으로 가야죠.
<laughs> 그래서 뭐 할 거 없어요?
<laughs> 맞아, 맞아.
예. 그래야 그래서 좀 마음에 들면서 음 이러고 앉을 자리 안내는 안 해주거든요.
어, 맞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섭섭한 거죠, 올 때부터.
네, 그거에 이제 차이가 있다, 남녀 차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니까 그냥 그런 상황 자체가 너무 싫어서, 네, 좀 그런 경우들도 있더라고요.
아. 예. 아. 전도 이제 부치기 싫으면 저희 집은 그냥 사가거든요.
네, 저는 한번 이런 상담도 한 적이 있는데, 이제 전을 부치는 집이랑 제사를 하는 집이잖아요.
<laughs> 예.
그러니까 차례를 해야 되는데, 이제 이분이 맞벌이셨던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 여성분이 전 내려가서 전을 부쳐야 되는데, 이게 월차를 쓰고, 그리고 이제 명절 전날에 오라고 하신 거죠. 근데 이게 월차를 쓰긴 너무 어려운 상황이어가지고, 그냥 집에서 성의껏 밤새도록 전을 부쳐서 가셨대요.
아. 음. 음.
근데 그렇게 들고 가셨는데, 근데 그거를 전혀 고마워하지 않으시고 굉장히 고가워하면서 뭐 전이 짜다느니 뭐 맛이 없다느니 다들 이제 내려와서 있는데 너는 왜 요새냐느니 이렇게 되면 이혼하고 싶죠.
네. 아. 음. 근데 이제 이 어떻게 보면은 이것 때문에 이혼을 한다는 게 상상이 안 갔거든요. 근데 정말 이제 그런 사소한 걸로 시작해서 이혼을 하는 거예요.
네. 네, 왜냐하면 그게 하나의 사건으로 보면 왜 이걸로 이혼해가 되는데 그게 단순히 하나의 사건은 아닌 거예요.
와. 음.
이게 하나의 단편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것뿐이지 그 부부의 삶 그리고 그 시부모님, 뭐 장인어른 이 모두의 삶이 여기에 그냥 녹아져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예, 이 아내를 이해하지 못하거나 남편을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이 계속 반복돼 왔기 때문에 이게 마치 그냥 기름에다가 그냥 불 붙여가지고 그냥 팡 터지는 그런 느낌으로 이혼을 하는 거지.
아. 음.
추석에 내가 전 부치고 왔으니까 이혼을 하겠습니다.
<laughs> 전 때문에 하지 않겠죠.
이런 <laughs> 그런 건 아니에요.
예, 알겠습니다. 이거 들어보니까 우리 설날에 우리 다 조심해야 될 것 같고 지금 꿀팁 하나 주셨는데 설 전에 싸우지 맙시다.
네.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 변호사분들도 보면은 정말 분야가 여러 가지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이혼 전문을 택하신 이유가 뭐예요?
전 좀 특이한 케이스긴 했는데 네.
예.
그냥 변호사라는 게 되기 전부터 이런 이혼 가사 전문을 하고 싶어 했어요.
와.
그게 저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거치면서 다들 단짝 친구들이 있잖아요.
예. 그쵸?
근데 저는 우연히도 그 친구들이 항상 이혼 가정의 친구들이 제 단짝으로 있었어요.
아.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들이 힘들어하는 것도 많이 봤고, 그래서 그런 이혼 가정에 대한 이해가 되게 깊었다 해야 되나?
음,
그래서 나는 이런 가정에 관련된 변호사가 되고 싶다라는 걸 우리나라에 이런 이혼 가사 전문 변호사라는 등록 제도가 없을 때부터 저는 좀 꿈을 꿨어요.
음. 아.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진짜 딱 그게 맞았네요.
네.
과거에 했던 꿈과 꿈을 이루신 거네요.
네, 네, 맞아요.
아, 요새 좀, 요새 엠지 친구들이 결혼을 안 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모신 이유는 뭐냐면 이 친구들이 왜 결혼을 안 하는지, 그리고 했다 하더라도 너무 빨리 돌아와요.
음.
이렇게 그래서 이게 어떤 원인 때문에 그런지 좀 많이 궁금하거든요.
일단 결혼 자체를 정말 많이 안 하는 것 같아요.
예.
저도 제 주변에 엠지들이 많이 있거든요.
음, 음,
근데 얘기를 들어보고 왜 결혼을 안 하냐라고 하면 사실 근본적으로는 경제적인 부분이 제일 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엠지 세대들을 보면은 이제 본인의 행복을 굉장히 추구하는 편이고, 그래서 어떤 보면 좀 자유로운 영혼들이 많은 편인데, 그러니까 내가 지금은 누릴 수 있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누리고 싶은 것도 너무 많고, 근데 그게 지금 상황에서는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뭐 스시 오마카세가 먹고 싶으면은 한 달에 한 번 정도 갈 수 있고요.
음, 그쵸?
그쵸.
예.
어, 그리고 내가 뭐 여행을 가고 싶다 하면 돈 모아서 그 정도는 할 수 있어요.
음, 음.
근데 이제 결혼이라는 벽이 딱 생기면 이 결혼 준비라는 게 안 되는 거예요. 결혼 자금.
아,
근데 결혼 자금 중에 제일 큰 게 일단 주거비잖아요.
그쵸.
근데 결혼을 하려면 주거비가 필요하고, 그죠?
음,
그리고 그 외에 혼수들 같은 거 생략하더라도.
음,
근데 너무 큰 벽이 앞에 딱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 딱 포기하는 그런 마음도 생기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도 예전에 했는데 예전에 부모님들 보면 나 우리 단칸방에서 시작했어 막 이런 얘기 들었잖아요.
네.
저도 단칸방에서 시작했습니다.
아, 네네.
진짜로 그, 저 입주 시기가 안 맞아가지고.
아, 네.
<laughs> 근데 그 집이 조금 커가는 과정이 재밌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보통 보면은 정말 초반에 결혼 직전부터 강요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이제 뭐 집을 사오는 거냐, 전세냐, 서울의 아파트냐, 빌라냐, 이제 그 얘기 듣는 순간부터 이제 마음이 확 닫혀버리더라고요.
음, 맞아요. 음. 그죠. 그 엠지 세대들은 그게 좀 특징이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에스엔에스 세대다.
음,
그러니까 너무 자연스럽게 에스엔에스로 다른 사람들의 삶을 노출되고 그 볼 수 있죠.
음, 음.
근데 사실 에스엔에스에 올린다라는 사진들이나 글들은 자기의 가장 행복한 모습이나 가장 멋진 모습만 보여주게 되는 거고, 어, 그럴 수도 있죠.
허구일 수도 있죠. 예, 예, 음,
그리고 뭐 연예인들의 삶 같은 거 잘 몰랐지만, 이제 연예인들이 어떻게 살고, 연예인들이 어떻게 결혼식을 올리고, 어떻게 애를 키우는지까지 너무 속속들이 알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엠지 세대들은 나는 그냥 남들처럼은 살고 싶어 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 남들처럼이 좀 기성세대하고 차이가 많이 난다라고 느껴집니다.
아,
그러니까 에스엔에스에서 조금 유복한 사람들이 사는 그런 삶들이라거나, 그러니까 다 마찬가지잖아요.
예, 음, 음,
그 뭐 예를 들면은 내가 집을 사고 싶어요.
음,
그러면은 웬만하면 주요 도심에 헌 아파트보다는 새 아파트에 살고 싶고, 만약에 애를 낳는다고 하면 다른 애들 뭐 영어 유치원 간다면 나도 영어 유치원 보내고 싶고, 뭐 유명한 그런 뭐 몽 뭐뭐 이런 패딩 하나 입힌다 하면은 나도 하나쯤은 사주고 싶고 그런 삶을 꿈꾸는데 이게 현실적으로 내가 그걸 하려고 하면 내 소득은 그게 따라주지가 않는 거예요.
음, 음. 네. 네.
그게 대부분의 엠지죠, 사실.
예.
근데 주거자금을 부모님이 대주지 않는 이상 엠지들이 어떻게 부담을 해요?
음.
지금 이 전셋값에, 이 집값에, 이렇게 치솟아 있는 물가에 감당할 수가 없는 거니까 그러다 보니 이제 결혼이라는 것 자체에 대한 생각을 나는 준비되지 않았어 라고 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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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해서 모든 걸 다 집에다가 애한테 쏟아붓느니 그냥 나는 혼자 살겠어. 지금도 너무 만족스러워.
음.
라고 하는 생각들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지금 좀 체감상 이제 하시니까 그 점점점 이혼 건수가 늘어난다라는 게 느껴지셔요, 지금?
음, 저의 체감을 얘기를 드리자면 저는 늘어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원인을 찾아봤는데 제가 이거를 통계청에 통계자를 찾아봤어요.
음. 아, 있어요? 예, 예.
네. 근데 이혼율이 좀 낮아졌더라고요.
오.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계속 이혼 사건은 많게 느껴지고 그리고 내가 변호사로서가 아니고 주변의 지인분들을 보면 이혼하시는 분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서 일단 체감상 이혼이 많아지고 있다라는 생각은 들죠.
예. 음. 음. 그러면 이제 좀 과거와 다른 게 예전에는 이혼하면 좀 그래도 연령대가 있는 기성세대가 많았었는데 요새는 엠지 세대들도 좀 많은, 많은 편인가요?
네. 어, 그쵸. 엠지 세대들도 많이 이혼들을 하시죠.
예. 근데 보통 엠지 세대들이면은 그냥 혼인신고도 안 하고 헤어지는 친구도 많았던 것 같고 이런데 변호사를 찾을 정도의 사건들도 많이 있어요.
어, 네. 어, 그러니까 엠지 세대들은 그 이혼을 하는 데 있어서 꼭 그, 그 기성세대들처럼 외도, 폭행, 뭔가 이렇게 정확한 사유가 있어야만 이혼을 하려고 하진 않아요.
예. 음.
어, 그래서 이게 뭐 굳이 따지자고 하면 이혼을 하는 이유 중에 뭐가 제일 크냐 하면 전 세대를 불문하고 이건 외도다라고 생각은 하는데요.
아. 음.
근데 그 비율의 차이들은 있어요. 그러니까 기성세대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외도, 폭행 이런 큰 사건들의 위주가 많다면 어, 이런 엠지 세대들은 성격 차이, 저희는 성격 차이 때문에 이혼을 하려고 해요 라고 하는 얘기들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이제 그 이제 의뢰인으로 엠지 세대라든가 기성세대가 왔을 때 어떤 좀 차이점이 있는지.
네. 이런 차이점이 뭐 이혼 사유에도 있지만요.
예.
그런 부분들은 있어요. 그러니까 기성세대 분들은 일단 어떤 일이 많이 많이 쌓여서 너무너무 힘든 세월을 다 겪고 나서 이제 이혼을 방문을 하신다 하면 이제 젊은 세대 분들은 어, 내가 이 사람하고 살아보니까 몇 달 살아보니까 이건 고치질 못하겠네?
음. 예.
어, 이러면은 일단 이혼을 좀 고려는 하시는 것 같고 만약에 여기서 한 발 더 나가서 어떤 잘못을 했다, 뭐 바람을 폈다, 그럼 거의 결정하시는 것 같아요.
음. 어. 네.
근데 기성세대 분들은 안 그러시거든요.
아.
얘기 들어보면 아, 두 집 살림한 지 십 년 됐어요. 뭐 이런 분들도 계세요. 그러니까 그 십 년을 참으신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엠지들한테는 잘 해당되지 않아요.
어, 상상 못하죠. 십 년, 십 년이면 이미 이전에 알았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러면?
어, 네. 어, 아시고 그냥 버티고 사시는 거예요. 애들 생각해서. 어, 그런 부분에 좀 차이점은 있고요.
아,
그리고 예전 세대들은 이혼을 한다고 하면 무슨 정말 잘못한 일인 것처럼 그런 편견 속에 있으셨잖아요.
예, 네, 예,
근데 요새 젊은 세대들은 연예인들도 그렇게 이혼 많이 하죠. 뭐 미드 같은 거 보면은 뭐 다섯 번씩 결혼도 하죠.
음, 예,
그러니까 사실 그런 결혼이라 이혼이라는 거에 대한 두려움? 이런 부분이 상당히 없어요. 그리고 이혼을 그렇게 부정적으로 보는 시각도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아, 음, 그러면 좀 그 사연도 있지만 뭐 요구사항들도 좀 달라요. 서로 들어서 뭐 예를 들어서 기성세대에서 이제 좀 찾아와서 이혼을 하면서 내가 어떤 걸 원한다.
아,
엠지가 원하는 건 좀 다른 게 있나요?
아. 그런 어떤 법률적인 부분에서는 대부분 동일해요.
음,
그러니까 뭐 무슨 잘못이 있으면 위자료 받고 싶고 재산이 있으면 재산 나누고 싶고 대부분 동일하긴 한데 그런 부분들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기성세대들에 비해서 엠지세대들은 본인이 원하는 게 굉장히 확실하게 있어요.
어,
네, 그래서 그리고 많이 알아보시기도 하고 그래서 내가 이제 이혼을 했을 때 기성세대 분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하고 저희한테 이제 좀 맡기는 느낌이라면 이제 엠지세대 분들은 저는 이제 이렇게 해서 이거는 이 정도로 받고 싶고요.
예, 음.
아이는 이렇게 하고 싶고요. 면접교섭은 이렇게 하고 싶어요라고 하는 굉장히 의사가 딱 정해져 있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아, 그럼 예전에는 이제 아이 같은 경우는 서로 이제 내가 키우겠다 하는 경우도 많았잖아요.
네.
근데 엠지 같은 경우는 아, 서로 네가 키워 이런 경우도 많나요?
아, 이게 엠지 세대 분들에 대한 어찌 보면 이게 오해인 것 같은데, 제가 겪어본 엠지 세대 분들은 사실 기성세대 분들보다 자녀들에 대한 애착이나 네, 그 애정도가 굉장히 높아요.
예. 어, 예. 어,
그러니까 사실 기성세대 분들은요, 이제 이혼 소송을 하다 보면 남편분들이 주로 양육권을 굳이 주장하지 않아요.
예. 음, 음,
그런 경우가 좀 많고, 왜냐면 들어보면 아이는 엄마가 키우는 게 낫죠.
음,
원래 엄마가 키웠는데.
음, 음, 네.
이런 부분이 많다면, 엠지 세대분들은 보통 아이를 하나 키우고 그 하나의 애를 굉장히 애지중지 키우잖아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엄마 아빠 할 거 없이 아이에 대한 그 애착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음.
그래서 엠지 세대들의 경우에 이제 자녀에 대한 양육권 분쟁이 훨씬 치열해요.
치열해요?
네, 치열해요.
어, 이거 의외다.
네, 네,
상식적으로 그냥 판사님이 봤을 때 엄마가 키우는 게 훨씬 더 낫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잖아요.
네.
그런데도 그냥 아빠가 주장만 하는 거죠. 아니면 그 결과는 어떻게 돼요, 그러면?
이게 아직까지도 법원은 그렇게 엄마가 아이를 키우는 게 낫다라는 시선으로 많이 바라봐요.
음, 음,
근데 그게 지금 세대가 바뀌면서 이 인식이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은 하거든요.
아,
왜냐하면 기성세대들은 주로 엄마들이 일을 안 했죠.
예.
음, 그럼 엄마들이 당연히 그래서 애들을 키우는 게 일반적이었고, 근데 지금은 그렇지가 않아요.
음, 음,
대부분의 부부들이 맞벌이를 하는 것 같고요.
음,
맞벌이를 해서 거의 공동 육아를 지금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게 여자다 남자다랑 그 아이를 키우는 게 누가 잘한다가 이제 구분이 더 이상 되지 않아요.
아,
어, 어떤 부부들은 얘기를 들어보면 남편분이 훨씬 다정하고 뭐 남편분이 훨씬 아이에 대한 케어를 많이 하기도 해요.
어,
근데 이런 사건에도 법원에서는 아이가 좀 어리고 하면 그래도 아빠보다는 엄마가 아이를 키우는 게 적합하다라고 엄마 손을 들어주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음, 음,
근데 그러면 사실 저는 변호사로서는 이게 진짜 실제 얘기를 들어보면 그렇지 않은 경우들도 있는데 아직 이런 인식의 개선이 되지 않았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음, 음. 그러면 예를 들어서 막 합의가 안 되는 경우 많잖아요. 주로 뭐 어떻게 해결이 되는 거예요? 양육권 같은 경우는?
양육권이 결국에는 합의가 안 되면 법원에서 판단을 하거든요.
예, 예,
근데 그 판결이 이제 보통은 엄마 쪽에 손을 많이 들어주는 건 맞아요.
음. 그럼 아빠는 이제 아기를 못 보는 거예요?
아, 아니요. 면접교섭권이라는 게 있어서 그 이제 보통 법원에서 정해주기로는 한 달에 이제 이 회를 이제 뭐 격주로 주말에 볼 수 있게끔 정해주곤 있는데 사실 면접교섭권이라는 거는 법원에서 그렇게 볼 수 있도록 해주는 권리 같은 거지.
예. 음,
근데 이렇게 정해졌으니까 나는 한 달에 두 번밖에 못 봐. 이런 건 절대 아니고요.
음,
그 부모만 그, 그 키우고 있는 양육자만 오케이를 한다 하면 얼마든지 항상 만날 수 있어요.
음. 예를, 예를 들어 전 양육비를 안 주면 면접교섭을 할 수 없다 이렇게도 들었던 것 같은데.
네. 아, 그렇지는 않아요.
아, 그렇진 않아요.
네.
아, 예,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양해가 된다라는 거지. 면접 교섭권을 안 했다고 해서 내가 양육비를 줘야 되는 의무가 사라진 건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음,
이 애의 부모니까 양육을 하는데 드는 비용을 드리라고 한 거지.
음, 음,
이 아이를 만나지 않았다고 해서 내가 부모가 아닌 건 아니거든요.
아,
그래서 그런 개념으로 이 아이의 내가 부모인 이상은 얘한테 드는 비용은 내가 부담을 해야 돼요.
음, 음. 아, 저는 좀 아이들이 걱정돼서 예전, 예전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하고 이혼하고 나면 아빠랑 아예 못 만난다던가 이런 경우를 많이 봤던 것 같은데 최근에는 이제 아이들이 뭐 주- 아까 말씀하신 대로 주말에는 아빠, 뭐, 뭐 다음 주에는 엄마 이런 식으로 해서 애들도 이제 이거를 이제 좀 잘 또 이해를 하려고 또 이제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아. 네. 네. 음.
예.
그럴 수 있는 것 같은 게 사회적인 분위기가 이혼이라는 거에 대한 인식이 많이 달라지다 보니까 이혼 가정들도 주변에 많이 있고 그리고 그렇게 이혼한 가정에 대한 시선이 예전처럼 뭐 곱지 않지 않죠.
음, 음, 음. 예.
그래서 아이들도 그거에 대한 부담감이 굉장히 적은 것 같고 그래서 나는 그냥 이런 형태의 가정에 있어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사회 환경이 되어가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아, 음. 근데 이제 엠지 세대들 보면은 제가 들었던 게 혼인신고를 안 한다고도 들었어요.
아, 네.
그럼 결혼하고 혼인신고 안 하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이런 관계를 사실혼이라고 하거든요.
아,
네. 이런 분들이 상당히 많아졌어요.
예,
어, 일단 결혼은 했는데 이제 우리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일단 혼인신고는 우리 애 낳으면 하자.
예, 음,
이렇게 하는 분들을 정말 주변에서도 많이 보고요. 그리고 또 그런 분들도 있어요. 이 사실혼 관계를 유지를 하는 건 우리나라에는 이제 신혼들한테 주는 혜택들이 좀 있잖아요. 정부 혜택 같은 거, 뭐 신혼 부부 특공이라거나.
음,
근데 그런 건 기한이 한정돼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제 이 기회를 내가 얻기 위해서 조금 혼인신고를 미루는 그런 경우들도 상당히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사실혼이라는 기준이 식을 해야지 사실혼인가요? 안 해도 사실혼인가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동거랑 사실혼을 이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예, 예,
근데 이게 동거는 그냥 진짜 말 그대로 내가 너랑 좋으니까 같이 사는 거예요.
음,
뭐 생활비를 분담했다고 해가지고 사실혼이 되는 것도 아니고요.
음, 음,
우리 결혼할 거야 라고 했다고 해가지고 사실혼이 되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혼이라고 개념이 정립이 되면 사실혼은 법률혼이랑 동일하게 보호를 해주거든요.
음. 아,
그러니까 단지 형식적으로 혼인 신고를 안 했을 뿐이지 그냥 혼인 자체의 실질은 그대로 있는 걸 사실혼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거를 법원에서 판단을 하려면 어떤 기준이 있어야 되니까 보통은 결혼식을 올렸는데 혼인신고를 하지 않았으면 혼인관계의 실질로 살아가고 있다고 보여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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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경우라거나 아니 우리는 결혼식은 그냥 생략하기로 했어.
음, 예,
인데 이미 상견례는 했고 두 사람을 이제 부부로서 인정을 하면서 뭐 명절에 내가 가서 전도 다 붙이고 결혼식장도 내가 다 따라다니고 이랬다라는 실질들이 있으면 사실혼으로 이렇게 간주를 해주는 거죠.
예. 아, 예, 음,
그래야지 사실혼 같은 경우에는 법률혼하고 동일하게 보호를 된다 했으니까 이랬을 때 배우자가 바람을 피면 나는 위자료 소송을 할 수 있어요.
예, 예.
예, 그리고 같이 이룬 뭔가 재산이 있으면 나누자라고 할 수 있어요.
아, 네, 음,
근데 동거는 그게 아니에요. 그냥 같이 산 거기 때문에 내가 저 뭐 너무 이뻐가지고 내 돈 다 줬어요.
예, 음, 음,
저 돌려주세요 한들 그건 그냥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이거 재산 분할할 수 있는 거 아니고 뭐 만약에 바람을 폈어요. 도덕적으로 비난은 할 수는 있지만 법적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음. 그러면 이게 진짜 나중에 그게 좀 분쟁으로 이제 법정에서 소송 갈 경우도 많을 것 같은 게 구분이 좀 애매할 수도 있겠네요.
아, 네. 맞아요. 좀 애매할 수 있어요.
같이는 사는데 예를 들어서 뭐, 뭐 어떤 지인 관계나 이런 데 데려간 적 없고 명절에 데려간 적이 없어요.
네. 네.
그러면
아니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증명이 돼야 돼요.
와,
같이 살았는데 누군가하고 소개를 할 때 내 아내야 라고 소문을 계속 이렇게 뭐 소개를 해왔고 그래서 지인들이 다 부부관계인 줄 알고 있다라는 그런 증명이 된다거나 그러니까 뭔가 이 두 사람이 누가 봐도 부부야.
네, 응, 응, 응,
혼인신고 한지 안 한지는 아무도 모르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그렇게 보여지는 게 정확하게 있어야 되는 거고, 그래서 같이 살고 있다 하면은 뭐 등본 같은 거 같이 올라가 있는지 이런 것도 확인을 하고요.
아, 주소 같은 거요?
네. 그래서 서로 나는 이거 사실혼이야. 근데 어떤 상대방은 아니야, 이건 동거였어. 하고 싸우게 돼요.
음, 예.
네. 그래서 사실혼이라고 하면 이제 모든 금전적인 게 다 되는 거고, 네.
아.
동거라고 판단이 되면은 모든 게 다 안 되는 걸로 끝나죠.
자, 그러면은 엠지 세대들한테 이제 조언을, 찐 조언 한번 해봅시다. 이런 사람은 배우자로 피해라, 애초부터.
음.
예, 어떤 사람들이 있을까요?
이거는 그냥 이혼 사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이혼 사유로 제일 많이 꼽히는 것들.
음,
일단 다른 여자 보는, 다른 남자 보는 그런 이성.
바람기. 예.
네, 그렇죠. 그리고 사치, 그 도박.
아.
그리고 괜히 술 마시면 갑자기 욱해갖고 막 욕 나오거나, 뭐 손 이렇게 갑자기 올라가는.
아, 욱하는 성격, 폭력성.
네, 네. 이 정도는 기본적으로 걸러야 된다.
예. 이 중에서 여러 개 다 있으면 이제 완전 최악이네요.
아, 그럼 정말 최악이죠.
<laughs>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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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나 더 있다.
절대 만나 연애도 안 됩니다, 그건.
모임 많은 사람.
아, 모임 많은 사람.
모임 많은 사람이 술 좋아하죠.
맞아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바람에 노출될 가능성도 높죠.
맞아요.
예, 근데 이제 모임 많다는 거는 술 먹고 또 이러다 보니까 자꾸 나쁜 걸 많이 배워오니까 뭐 도박도 배울 수도 있고 폭력성을 배울 수도 있고, 예, 그래서 그걸 좀 안 하는, 그러니까 우리 치면 집 밖에 잘 안 나가는 남자들 있잖아요.
음, 맞아요. 아, 그죠. 집에서 오직 취미라고 하는 건 게임 조금 한달까 이러면 <laughs> 아주 훌륭한 남편감이에요.
예, 뭐 진짜 집 밖에 아예 안 나가는 그런 분들 말고 이제 그냥 모임 자체도 귀찮아서 일 차만 하고 그냥 집에 빨리 들어오고 싶은 집돌이.
음, 맞아요. 네.
예, 집돌이 친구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근데 문제는 그런 남성분을 연애할 때는 여자분들이 매력적이라고 안 느끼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게 진짜 문제인 것 같아요. 근데 결혼 이제 구 년 차쯤 되면 그런 남자야, 이 남자야, 이거 매력 없다고 아니야, 이 남자야 라고 <laughs> 얘기하고 싶은데 젊은 친구들은 아, 재미가 없어요 이렇게 얘기를 꼭 하더라고요.
예. 요새 정부 많이 고민 중에 하나가 이제 저출산을 해결하고 이제 좀 자녀를 많이 낳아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보다시피 좀 결혼 연령도 늦어지고 이제 또 이혼율도 올라가고 이러면 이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뭐 요새 뭐 저금리 대출이다 뭐 이런 것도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그 좀 현실에 있을, 있을 때 좀 효과가 있다 생각하세요?
근데 그 젊은 세대를 위한 저금리 대출이 이혼율을 낮추는 거랑 크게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
예. 예.
왜냐면 결혼을 이미 한 부부가 내가 내는 이자가 많이 나간다고 해서 이혼을 할 생각을 하진 않고요.
음, 음, 음,
뭐 내가 집을 못 산다고 결혼 이미 했는데 이혼을 하진 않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결혼을 하는 진입장벽을 낮추는 데는 도움이 될 것 같은데 그게 이혼하고는 크게 관계는 없다.
음.
음, 그리고 뭐 약간 엠지 세대들에 대한 약간 편견이 정말 자유로운 영혼이고 나의 행복이 가장 중요하고 이런 세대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굉장히 이혼을 쉽게 생각한다고들 편견을 갖는 것 같아요.
아, 음, 음, 음,
근데 제가 느끼기에 엠지 세대들은 자기 주장이 있고 자기가 어떤 걸 해야 행복한지를 찾아갈 줄 아는 그런 세대인 거라 그래서 이게 불행한 삶이라고 생각하면 이혼을 할 수 있는 결단력과 그걸 책임질 수 있는 그 마음이 있는 거지 결코 이혼을 쉽게 생각해서 이혼을 하는 건 아니고 쉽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혼이 높아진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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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럼 그들을 위해서 좀 저 생각하는 게 뭐냐면 이게 결혼만 자꾸 진입하라고 정부에서는 제도를 하는데 그게 아니라 이 사람들이 잘 살고 이제 자녀를 낳고 유지할 수 있도록 좀 국가가 좀 해줄 만한 좋은 정책들이 없을까?
음, 네.
또 이런 고민도 해봤었거든요. 좀 어떤 거 없, 없으세요?
아, 결국엔 근본은 지금 이렇게 치솟은 집값 아닐까요?
음,
결혼을 안 하는 이유 중에 제일 큰 거는 결혼 자금, 그러니까 준비가 아직 안 됐어잖아요.
음, 예,
어, 내가 즐기고 싶은 거 즐기고 싶어서 혼자 살아라고 하지만 그게 다 끝날 무렵에는 결혼을 하고 싶죠.
음,
근데 그게 안 되는 건 결국엔 준비가 안 됐었는데 그중에 제일 큰 덩어리는 결국에는 부동산인 거고 지금 요 몇 년 사이에 집값이 뭐 오억 하던 게 십억, 십오억 가 있으니까요.
음, 그쵸, 예,
근데 이거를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없고 옛날이었으면 내가 한 십 년 노력하면 그러면은 내가 내 애랑 같이 살 집 하나는 마련할 수 있지 라는 생각이 들고 계획이 들었지만 지금은 사실 그냥 저건 나는 평생 못하는 거네. 이렇게 포기하게 되니까 그러니까 결혼 자체를 못한다 생각을 해요.
음, 음,
근데 그러려면 최소한 나라에서 이렇게 좀 정상적이지 않다라고 얘기하라 할 수는 없겠지만 이렇게 높아진 집값을 어떻게 낮춰서 이 사람들이 한 가정을 꾸릴 수 있는 보금자리 정도는 마련할 수 있게 해줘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죠.
음, 음, 음. 아, 오늘 덕분에 이제 설날 기념으로 이제 <laughs> 많은 얘기 들었는데, 어, 제가 기억에 남는 건 한마디가 있었습니다. 명절 전에 싸우지 마라. <laughs> 명절 때 싸우고 하면 또 성수기라서 비싸, 수임료도 비싸지죠?
아니요, <laughs> 그렇진 않아요.
<laughs> 그렇진 않아요? 네, 아무튼 싸우지 마시고요. 명절에 서로 지금 말씀하신 거 오늘 들었던 게 뭐냐면 서로 이해를 해줘야 된다. 예, 애초에 이해를, 이해, 서로 한 번만 더 이해를 해주면은 훨씬 나아질 것들이 많은데 이제 좀 그, 좀 그 즉석에서 화나는, 예, 그런 것들을 좀 잘 참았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좀 지금 아마 이거 들으실 때쯤 되면 이제 뭐 귀성길 아니면 귀경길일 것 같은데 서로에게 칭찬 한마디 해주시면서, 예, 그리고 또 이제 우리 부모님한테도 아, 우리 며느리 아, 좀 오늘 참 이런 거 많이 잘했다, 좀 칭찬 한번 해주셔라 좀 해주고, 우리 사위 그동안 이거 너무 고생 많이 했는데 아, 엄마 좀 이 사람 수고했다고 좀 칭찬 좀 해줘라고 하면서 서로를 좀 띄워주면 좀 화목한 가정이 좀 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그쵸. 음.
뭐 저도 좀 그렇게 해주세요. <laughs> 오늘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